만약에 우리 사회 전체가 우리 모두의 부모가 된다면 세상은 어떻게 바뀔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한국에서 시작된 아주 독특하고 또 굉장히 대담한 사회 개혁 비전 하나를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바로 사회 부모라는 개념인데요. 이 개념으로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겠다는데 과연 어떤 청사진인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운동의 모든 건요, 사실 이 한 문장에서 시작돼요. 인류의 평화는 사회 부모의 등장에 달려있다. 굉장히 강력한 선언이죠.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모든 내용의 출발점이 바로 이 아이디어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부모 없는 세상. 어떤 해결책이든 그걸 이해하려면 그래서 문제가 뭔데? 이걸 먼저 알아야 하잖아요. 이 운동은 지금 우리 사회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뭐라고 보고 있는지 그 진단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사회부모라는 핵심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개인의 이익이 아니라 인류 전체, 그러니까 공공의 선을 위해서 헌신하는 새로운 리더 그룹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비전에서는요, 이런 사회부모의 등장이 그냥 있으면 좋은 것이 아니라 인류가 나아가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런 사회부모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사회적 혼란과 무질서가 그 결과라는 겁니다. 세상이 이렇게 혼란스러운 근본적인 이유가 진짜 어른, 즉 사회 부모가 없기 때문이라고 진단하는 거죠. 네, 문제 진단은 이렇고요. 그럼 이제 해결책으로 넘어가 봐야겠죠. 이 거대한 문제를 풀기 위한 첫 번째 단추는 과연 무엇일까요? 두 번째 섹션에서는 그 첫 번째 임무, 자살 제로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인류를 이끌 이 새로운 리더 그룹, 사회 부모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그 첫 번째 임무는 뭘까요? 그들이 가장 시급하게 풀어야 할 숙제는 바로 이겁니다.
정답은 바로 숫자 0입니다. 네, 제로요. 정말 단호하고 야심찬 목표죠. 대한민국에서 자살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게 만들겠다. 이 자살률 제로가 그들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이게 그냥 한번 해보자 하는 구호에 그치는 게 아니고요. 아주 구체적인 로드맵이 있습니다. 2025년에 준비를 시작해서 2026년에는 전국으로 이 운동을 확산시키고 최종적으로 2030년까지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단계별 계획까지 세워두고 있습니다.
근데 왜 하필 한국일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만약 한국에서 이게 성공한다면 전 세계가 따라할 수 있는 하나의 성공적인 샘플, 즉 본보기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한국의 문제를 해결하는 걸 넘어서 인류 전체를 위한 모델을 만들겠다는 큰 그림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 대단한 일을 할 사회 부모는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세 번째 섹션에서는 이 변화의 주체들이 누구인지 또 어떤 정체성을 가져야 하는지 한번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운동이 한국에서 시작되어야 하는 이유로 아주 독특한 철학적 배경을 제시합니다. 바로 우리에게 익숙한 홍익인간 이념, 그리고 스스로를 하늘의 자손으로 여겼던 천손 사상인데요. 이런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정신이 우리 민족의 DNA에 있기 때문에 인류를 위한 사회 부모의 역할을 시작할 최적의 장소라는 거죠.
이런 멋진 철학도 좋은데 여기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이 나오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데? 이제 구체적인 참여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참여 방법은 아주 명확하게 세 단계로 나와 있습니다. 첫째, 자살제로 프로젝트에 기여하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어야 하고요. 둘째, 월 3만 원의 회비를 낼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회비가 부담된다면 억지로 참여하기보다는 헌신할 수 있는 기반이 먼저 마련될 때까지 기다리라고 조언합니다. 무조건 사람을 모으는 게 아니라 정말 헌신적인 핵심 그룹부터 단단하게 만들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운동은요, 단순히 어떤 단체에 가입하는 걸 넘어서요, 이 개혁의 진짜 핵심은 개개인이 자기 자신과 자신의 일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근본적으로 바꾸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이 운동의 가장 흥미롭고 어쩌면 가장 파격적인 제안이 나옵니다. 바로 우리 스스로를 부르는 호칭을 바꾸자는 거예요. 노동자, 직원, 주부, 이런 익숙한 이름 대신에 우리 모두가 스스로를 연구원으로 다시 정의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진짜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예를 들면 CEO는 회사를 경영하는 대표 연구원, 청소 업무를 하시는 분은 환경을 연구하는 미화연구원, 이런 식이죠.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우리 사회를 더 깊이 이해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하나의 연구 활동이라고 보는 겁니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호칭을 바꿔야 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이 문장에 담겨 있습니다. 내가 노동자로 있는 한 지혜는 절대 나오지 않는다. 연구원으로 바뀔 때 비로소 지혜가 나온다. 그러니까요, 이 정체성의 변화 자체가 우리의 잠재력을 깨우는 열쇠라는 아주 강력한 믿음이 깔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실천하는 첫걸음으로 아주 재밌는 제안을 합니다. 당장 새로운 명함을 파라는 거예요. 그리고 직함에 사회연구원이라고 적으라는 거죠. 굉장히 상징적이면서도 또 아주 실질적인 행동 촉구인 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전 세계적인 운동으로 뻗어나가는지 그 거대한 글로벌 청사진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확장 계획을 아주 쉽게 나무에 비유해서 설명하는데요.
먼저 뿌리에 해당하는 한국이 바로 서야만 그 건강한 힘이 줄기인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열매, 즉 새로운 평화의 시대를 맺을 수 있다는 논리죠. 이 국제적인 확산 계획은 속도감도 상당합니다. 한국에서 운동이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고 나면 딱 3년 안에 전 세계에 뜻있는 사회부모들에게 동참해달라고 선언하겠다는 아주 대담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비전을 종합해보면요. 이건 단순히 어떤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운동 그 이상입니다. 개인의 정체성을 바꾸고 그 힘으로 우리 사회를 개혁하고 궁극적으로는 인류 전체를 변화시키려는 아주 근본적인 개혁안인 셈이죠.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에 우리 사회의 모든 구성원이 스스로를 그냥 월급 받는 노동자가 아니라 이 세상을 탐구하고 개선하는 연구원으로 여기기 시작한다면 과연 어떤 변화가 가능할까요? 그 엄청난 잠재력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